안녕하세요. 관음사월의 백운산 신전의 신녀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찬바람이 부네요. 네, 가을이 선뜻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흘러가는 시간은 절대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나를 그냥 떼맡겨 주실 건지 아니면 이 시간을 어떻게 내가 잡고 살 건지 선택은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하루에 24시간을요 쪼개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3등분해서 쪼개라고 하죠. 그 시간을 잘 쪼개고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 사회에는 time is money, 시간은 돈입니다. 그리고 정보도 돈이고요. 신뢰가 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집에 상담하러 오시면요, 사주와 운세, 신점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정보를 활용해서 써야 되는지 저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다행히도 저희 집에 자녀분들이 무속인들한테 잘못 카운셀링을 받고 굿을 하라고 1,000만 원, 500만 원 주고 굿하러 오라고 그랬는데, 또 부모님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자녀들한테 선뜻 못하게 하고 저희 집을 오게 해서 그래서 상담을 하고 굿하지 않는 길로 갑니다. 굿해서 잘 될 것 같으면 제가 늘 말하죠. 부자들이 죽지 않겠죠. 그렇다면 그럼 부자의 자녀들이 자살하는 일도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세상에는 굿으로 해결되지 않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 각자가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요. 이 해야 할 일들을 무엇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고 길을 잃고 헤매기 때문에 길을 방황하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말씀드리는 부자로 가는 길 12계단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는 12계단의 길은 앞서 말한 것처럼 꿈을 먼저 가져야 돼요. 부자가 되는 꿈이 없는데 어떻게 부자가 되겠어요? 가장 소박한 꿈을 꾸린다면은 그냥 조금만 노력하고 사셔도 됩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좀 더 남보다 다른, 내 가족이 좀 더 잘 살고, 아니면 또 내가 좀 더 잘 살고, 그리고 또 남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서로가 더불어서 잘 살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들이 자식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시고요. 혹은 자녀분들이 자기 부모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저는 신께서 주시는 예언을 가지고 이렇게 하루하루 유튜브를 찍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12번째 계단에서는 최선을 다하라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 남들하고 똑같이 살 수밖에 없어요. 그쵸? 내 자식이 더 잘 되기 위해서는 남들과는 좀 더 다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자식이 부모님을 좀 더 잘 모시고 싶다면 남들하고 조금만 더 다른 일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 일은 내가 잘 살기 위해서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당연히 즐겁게 해야 됩니다.
힘들고 고되다고 울며불며 하는 거, 이거는 그냥 일이고 노동입니다. 노동을 해서는 절대 부자가 되지 않는다고 제가 앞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노동이 아닌 우리가 즐겁게 일을 하는 겁니다. 부자가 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 즐거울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리고 그 일을 하는데 꿈을 크게 가지셔야 됩니다. 꿈을 크게 가지셔야지 가질 수 있는 게 많아요. 예? 내가 기존의 돈을 3천만 원을 벌었다면은 올해는 3,500을 벌고 싶은 꿈을 가지셔야 3,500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가치를 본인이 스스로 높여가는 거죠. 본인이 최선을 다하고 본인이 하는 일에 본인 자신의 가치를 높일 때 비로소 그 값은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길을 잃고 헤매지 마세요. 본인의 가치를 높이 얻기 위해서는 본인이 더 많이 받고 싶은 꿈을 가지시고, 그리고 남들하고 다른 일을 하셔야지 그만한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맨날 하던 일만 반복한다면 그 일의 굴레에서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하루에 똑딱거리기 있잖아요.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하는 그 일만 해가지고서는 절대 성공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일만 해가지고서는 그 일에 대한 먹이를 쫓는 사냥개밖에 되지 않는 거죠. 사냥개가 되지 않는다면 스스로가 먹이를 찾을 수 있는 표범이 되거나 호랑이가 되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12계단은 최선을 다하라 합니다. 저는 하루에 24시간을요 수도 없이 많이 쪼개서 삽니다. 저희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엄마는 왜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해? 제가 그냥 평범한 엄마로 아이에게 그냥 밥만 먹여주는 엄마로 남을 것 같았으면은 저도 아마 일을 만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전 아이한테 언덕이 되어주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엄마니까. 아이의 엄마하고 원더우먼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걸 나눠주고 싶었습니다. 그랬더니 요즘 오는 신도분들이요, 최고인 신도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이분들은 저 높은 꿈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요, 저는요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30년 해서 이 정도 위치에 닿았습니다. 저는 제 자녀에게 브랜드를 하나 나눠주고 싶다고 그래서 일을 하시는 분이 오셨는데요. 정말 너무 멋있었습니다. 자녀에게 무언가를 하나를 남겨주기 위해서 이렇게 부모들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도 그랬고 우리도 그러고 우리 자녀도 앞으로 그렇게 해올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항상 너무 많이 노력을 최선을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하지 않은 일 중에서 조금만 더 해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 자기가 하는 일에 하고 싶었던 공부도 시작하시고, 그쵸? 예, 세상은 진실이 최고입니다. 포장하거나 허위로 가장되게 자기를 포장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의 능력을 당연히 잘 활용하신다면 본인은 최고의 값어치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얻어질 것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항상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하던 일 중에서 조금만 더 최선을 더하자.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나의 꿈을 위해서, 그 나의 미래를 위해서, 더 나아가 나의 가정과 이 나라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우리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내가 부자가 되고 우리 가족이 부자가 되고 이 나라가 부강하게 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냐면요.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라는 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 국난을 이겨낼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텔레비에서요, 국공유지를 나라에서 판다고 했습니다. 국공유지를 팔아서 나라 돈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좋은 생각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름 모를 땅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이름 모를 땅이 거의 15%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전체 지도상의 15%의 땅이 불부합지라고 해서 지도상에 맞지 않는 땅인데요. 이건 엄청난 국가의 재산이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이 15%가 되는 불부합지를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냐면요. 각 시청에 담당 건축가라든가 재개발하는 곳 아니면 회계과 사람들과 일부 몇몇 공무원들이 자기네들끼리만 팔아먹고 자기 재산화 시키고 있습니다. 이거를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우리 국민들한테 자금을, 돈을 팍팍 풀 수 있는 거죠. 대출이 아닌 그냥 지원금으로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땅의 15%입니다. 이 15%의 땅이면 엄청난 돈이에요. 상상도 못합니다. 수천조가 될 수 있는 돈이에요. 이 돈이 국가 재산으로 나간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 이 일 제가 한번 해볼 건데, 우리 다 같이 해서 우리나라 국민이 잘 사는 그날까지 이 유튜브는 개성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관음사월의 백운산 신녀 인사드리겠습니다.